안녕하세요. 샛별수학의 샛별이에요. 이번 강의는 앞서 배운 곱셈 공식 4가지를 이용을 하여서 루트의 계산이나 숫자 계산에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더 계산을 해보려고 해요. 문제를 예를 들어서 하도록 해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는 만큼 몇 번 공식을 사용했는지 문제에서 물어볼 수도 있고 몇 번 공식을 이용했는지 알아야지만 전개가 좀 쉽겠죠. 자, 첫 번째 문제는 보면 지금 전체 다항식이 제곱에 있으니까 무슨 식이죠? 완전 제곱식이죠. 완전 제곱식이니까 가장 곱셈 공식 가장 먼저 배운 1번 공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1번 공식을 잠시 복습을 하면, 자, 가운데 지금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적었고, 자, 앞에 거 제곱하고 중간에 a와 b를 곱하되 두 배에서 적죠. 2ab. 그리고 플러스하고 b제곱이 1번 완전 제곱식 공식이죠. 그러면 루트 6은 a라고 생각을 하고 루트 3은 b라고 생각을 하면서 곱셈 공식에 따라서 전개를 해보면 루트 6 제곱이 되고, 자, 가운데 마이너스하고 루트 6과 루트 3을 곱하되 두 배 처리를 해서 적으니까 2 루트 6, 3, 18. 자, 그리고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자, 이제 루트의 계산을 정리를 해주면, 자, 루트 6의 제곱은 제곱과 루트가 사라지면서 6. 자, 2 그대로 둔 채로 여기서 루트 18은 루트 안에 제곱수가 있기 때문에 밖으로 꺼내야 된다는 거. 자, 루트 18은 9 곱하기 2고, 자, 9는 3의 제곱 곱하기 2니까 이때 3이 밖으로 나갈 수가 있겠죠. 자, 루트 18은 3 루트 2로 바꾸어 주고, 자, 그리고 더하기, 자, 루트 3의 제곱은 2와 루트가 사라지면서 3. 보통 이런 완전 제곱식을 풀면 6과 3이 거의 계산이 되어져요. 자, 6과 3은 합쳐서 9가 되고, 자, 2하고 3을 곱하여서 마이너스 6 루트 2. 자, 지금 무리수 부분과 유리수 부분은 같이 계산을 할 수가 없는 사이이니까 여기에서 이제 답으로 끝이 나고, 자, 아래 2번을 보면 어떤 곱셈 공식이죠? 자, 2 루트 3과 2 루트 3이 앞쪽에는 똑같고 뒤쪽에는 마이너스 루트 11 플러스 루트 11. 앞은 앞대로 같고 뒤는 뒤대로 같지만 부호가 다르니까, 자, 2번 공식이죠. 자, 부호가 같은 곳에는 동그라미를 치고, 자, 부호가 다른, 자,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로 부호가 다르죠. 그럼 이때 세모 표시를 하고, 자, 2번 곱셈 공식이 동그라미 제곱 빼기 세모 제곱으로 풀리게 되죠. 2번 곱셈 공식. 자, 동그라미인 2루트 3을 제곱을 하고 중간에 빼기로 나타내고 루트 11의 제곱이라는 거. 자, 2루트 3을 제곱을 할 때는 2도 제곱하고 루트 3도 제곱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어요. 자, 2를 제곱하면 4. 자, 루트 3을 제곱하면 제곱과 루트가 사라지면서 3. 자, 그리고 루트 11의 제곱은 2랑 루트가 사라지니까 11. 그래서 12에서 11을 빼니까 답은 1이 되겠어요. 자, 아래 3번은 또 어떤 곱셈 공식일까요? 자, 3번은 앞에 루트 5는 같은데, 자, 루트 5는 같은데 뒤쪽에 숫자가 하나는 플러스 4, 하나는 마이너스 7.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몇 번 공식이죠? 자, 3번 곱셈 공식이죠. 자, 3번 곱셈 공식은 앞에 x, 뒤쪽에 숫자인 a, x, 뒤쪽에 숫자 b 해서 x제곱 먼저 하고 a와 b의 숫자를 합을 해서 x항, 그 다음에 a와 b를 곱하여서 ab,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항으로 나열이 되었죠. 자, 그와 똑같이 루트 5를 제곱을 하고, 자, 4와 마이너스 7을 계산을 해서 루트 5를 붙이고, 자, 4와 마이너스 7을 이제 곱하기 할 차례죠. 마이너스 28. 자, 루트 5의 제곱은 5. 자, 4 빼기 7, 마이너스 3 루트 5. 자, 여기서 5랑 마이너스 1은 계산을 할 수가 있는 사이죠. 마이너스 23에 마이너스 3 루트 5 이렇게 답이 되고요. 자, 4번 문제를 보면, 자, 4번과 3번의 차이점은, 자, 루트 2는 똑같이 왔지만 앞쪽에 숫자가 5, 2가 있고 3 마이너스 1 이렇게 다르게 있으니까, 자, 4번 곱셈 공식을 할 때 처음에 루트 2, 루트 2 똑같이 있는 이것부터 먼저 전개를 하고 5루트 2와 2루트 2를 곱하고, 자, 동류항은 언제 발생하죠? 동류항은 안 곱한 거랑 바깥 곱했을 때 동류항이 발생을 하죠. 자, 안 곱한 것은, 자, 6루트 2. 바깥 곱한 것은 마이너스 5루트 2. 자, 여기 6루트 2랑 마이너스 5루트 2랑 암산하면 플러스 루트 2. 자, 그리고 마지막은 끝부분에 있는 숫자를 곱하여 주면 3이랑 마이너스 1이랑 곱하여서 마이너스 3. 자, 여기 앞쪽을 계산을 하면, 자, 루트 2랑 루트 2랑 곱하면 2가 되고, 자, 5랑 2랑 곱하여서 10이 되죠. 자, 10이랑 2랑 곱한 거 20. 자, 루트 2 빼기 3. 자, 20에서 3을 빼면 17 플러스 루트 2.
자, 이렇게 루트가 있는 식의 계산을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루트 말고 숫자에 적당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풀어보는데, 네, 이러한 문제들은 결과 값을 물으면 그냥 세로로 계산을 해도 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결과 값보다는 곱셈 공식, 어느 곱셈 공식을 사용했는지, 자, 곱셈 공식의 종류를 질문을 많이 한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겠어요.
해봤고요.
자, 1번 보면, 자, 99의 제곱은 어떻게 변형을 하는 게 좋을지 생각해 보면, 자, 99는 100에서 1이 차이가 나죠. 자, 이렇게, 자, 바꿀 때는 뒷자리가 0이 있는 이런 숫자로 바꾸는 게 계산이 편리하겠죠. 자, 100을 제곱을 한다든지 100을 2배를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자, 쉽게 나오니까요. 자, 그래서 1번은 자, 곱셈 공식의 완전 제곱식인 1번 공식을 사용을 했고, 자, 그 공식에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 자, 완전 제곱식 처음에 자, 100을 제곱을 하고, 자, 중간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자, 100이랑 1이랑 곱하되 2배 처리를 하니까 200, 그리고 더하기, 자, 1을 제곱할 차례죠. 그래서 1. 자, 100의 제곱은 자, 0이 두 개가 있지만 제곱을 하면 0이 4개가 되고, 만에서 200을 빼면 자, 9800인데 더하기 1이 있으니까 9801. 자, 이거를 곱셈 공식을 배우기 전에는 어떻게 했겠어요? 자, 99를 두 번 이렇게 곱하여서 세로셈을 열심히 했을 뻔한데, 자, 세로셈을 하지 않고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문제가 풀렸죠. 자, 두 번째도 보면 102와 98 이렇게 자, 두 숫자의 곱으로 되어 있으며 가운데 숫자를 주로 생각하는 게 좋아요. 자, 102와 98의 딱 가운데는 100이 있죠. 그래서 100 더하기 2, 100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변형을 하고 나니까 곱셈 공식의 몇 번째 곱셈 공식인지를 파악을 해야 하는데, 자, 100은 앞에 부호까지 같고, 자, 플러스 2, 마이너스 2, 숫자는 같지만 이제 부호가 다른 관계로 세모를 적게 돼요. 그러면 곱셈 공식 몇 번이죠? 곱셈 공식 2번 곱셈 공식이고, 자, 2번 곱셈 공식을 사용을 하면, 자, 동그라미 제곱 마이너스 세모 제곱이라고 했죠. 2번 곱셈 공식이. 그래서 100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자, 100제곱은 0 4개, 2제곱은 4. 만에서 4를 빼니까 이렇게 해서 세로셈을 하지 않고도, 자, 3번도 변형을 하면, 자, 201과 204에서 0이 들어가는 숫자를 생각을 하면 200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200 더하기 1과 200 더하기 4. 자, 3번은 앞자리 200은 똑같지만 뒷자리와 1, 4가 다르니까 얘는 곱셈 공식 몇 번이죠? 자, 곱셈 공식 3번이라는 거. 자, 앞에 x 더하기 1. 자, 앞에 200을 x라고 생각을 하면서 x 플러스 1, x 플러스 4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3번 공식이에요. 자, 3번 곱셈 공식의 전개식을 생각하면서 정리를 하면, 자, 처음에 x제곱이니까 200을 제곱을 하겠죠. 200을 제곱을 하고 더하기, 자, 이 1과 4를 더하기 해서, 자, 1과 4를 덧셈을 해서 5를 적고 200. 자, 다음 차례는 1과 4를 곱할 차례죠. 4. 자, 200의 제곱은 4, 0, 4개. 자, 5, 2, 10에다가 0, 2개. 자, 계산을 하면 4, 1, 0, 0, 4. 이번에는 곱셈 공식을 이용한 분모의 유리화를 해보려고 해요. 자, 이미 분모 유리화는 배웠다고 생각할 수가 있죠. 자, 분모 유리화 어떤 거 배웠죠? 자, 이런 식 분모 유리화를 할 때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가운데 곱하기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자, 무리수인 부분 루트 3이 문제이죠. 그래서 아래 위로, 자, 루트 3만 해방을 해주면 되니까 루트 3을 위아래로 곱하였죠. 자, 루트 3을 위아래로 곱하여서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 3이면서 6분의 루트 3. 자, 이렇게는 분모 유리화를 배웠는데, 자, 이번에는 어떤 분모 유리화를 하냐 하면, 자, 위에는 2 루트 3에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분모 유리화를 했는데, 아래쪽부터는 가운데가 곱하기가 아니라 가운데가 더하기로 연결이 되어 있는 분모의 유리화를 할 거예요. 자, 더하기가 연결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루트 2만 곱하게 되면 루트 2가 계속 발생하게 되죠. 자, 여기에서 밑에 분모를 통째로 유리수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자, 곱셈 공식 중에서 합차 공식을 이용을 할 거예요. 자, 합차 공식. 자, 여기 가운데가 플러스 2면 중간에 마이너스를 곱하여서, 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자, 아래가, 자, 루트 2, 루트 2 같고 뒤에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다르니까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1 제곱이 되고, 자, 위에는 그대로 루트 2 마이너스 1. 자, 이 과정에서 루트 2의 제곱이 루트를 벗으면서 2 마이너스 1 자, 2-1은 이제 유리수가 되었죠. 자, 밑에 분모 1이니까 생략을 하고 밑에 분모가 무리수로 되어 있는 것이 지금 유리화가 되었어요. 자, 2번 문제도 보면 여기도 지금 여기 가운데 마이너스가 있고 양쪽에 다 지금 루트가 있는데, 자, 마이너스가 있으면 가운데 플러스를 넣어서, 자, 밑에 분모에 루트 3 플러스 루트 2를 곱하니까 분자에도 자, 같은 걸 곱하여 줘야지만 식이 성립이 되고, 자, 여기서 합차가 적용이 되면서 곱셈 공식 2번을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 자, 루트 3을 제곱을 하고, 자, 부호가 다른 거에는 빼기 붙여서 루트 2 제곱. 자, 위에는 전개를 해서 나타내는 게 좋겠죠. 루트 6 플러스, 자, 루트 2 곱하기 루트 2니까 바로 2. 자, 밑에 분모를 보면, 자, 제곱과 루트가 벗겨지면서 3이 되고, 루트 2도 제곱이 벗겨지면서, 자, 제곱과 루트가 없어지면서 2. 자, 분모가 1이니까 이렇게 유리화가 됐어요. 자, 3번 문제 같은 스타일이 자, 시험에 잘 나와요. 자, 왼쪽에도 유리화를 해야 하고 오른쪽도 유리화를 해야 하면서 분수다 보니까 같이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왼쪽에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곱해야 하는 숫자는 오른쪽에 있고, 자, 오른쪽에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숫자는 왼쪽에 있죠. 그래서 서로 맞 곱하기를 할 거예요. 서로 막 곱하면, 자, 분모가 통일이 되면서 유리화까지 해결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서로 막 곱하여서 적으면, 자, 서로 곱하면서, 자, 여기에서는 자, 루트 10 빼기 루트 3이 곱하여지니까 위에 분자가 지금 똑같으니까 똑같은 루트 10 빼기 루트 3이 곱하여졌죠. 그래서 위에 루트 10 빼기 3을 그냥 적지 말고, 자, 완전 제곱. 그리고 빼기, 가운데 지금 빼기가 있고, 자, 루트 10 플러스 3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분모 때문에 얘가 곱하여졌으니까 루트 10 플러스 3을 한 번 더 곱하여졌으니까 제곱으로 적을게요. 네, 얘를 떼어서 각각 적어도 되지만 지금은 그냥 자, 한 다리로 그냥 연결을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밑에 분모를 보면, 자, 밑에 분모는 자, 합차가 적용이 되어서 루트 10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자, 위에도 조금씩 계산을 하는데, 자, 위에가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 자, 완전 제곱식이라서 차근히 전개를 하며, 자, 루트 10의 제곱 10. 자, 마이너스하고, 자, 완전 제곱식 할 때 공식, 자, 루트 10이랑 3이랑 곱하면서 2배 처리하니까 6 루트 10 더하기 3제곱 차례라서 3을 제곱해서 9.
자, 그리고 여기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조심해야겠어요. 빼기를 하고, 자, 뺄셈은 부호가 다 바뀌어지니까, 자, 괄호 안에 넣어서, 자, 루트 10의 제곱인 10. 자, 루트 10과 3을 곱할 차례죠. 자, 곱하면서 2배. 6 루트 10. 그리고 3제곱에서 9. 자, 밑에 분모는 10. 자, 10의 루트랑 제곱이 없어지면서 10. 자, 3제곱 9. 자, 위에가 지금 10이랑 9랑 미리 계산하면 19. 자, 빼기. 자, 오른쪽에는 19. 자, 밑에 분모는 1이니까 1은 생략을 하고, 자, 위에 자, 마이너스 부호가 바뀌니까, 자, 마이너스 부호를 바꾸어서, 자, 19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6 루트 10만 두 개 남아서 마이너스 12 루트 10. 자, 여기에서 참고할 만한 내용으로, 자, 여기에 있는 왼쪽에 있는 식을 유리화를 했을 때는 19 마이너스 6 루트 10이었고, 자, 오른쪽에 있는 것을 유리화를 했을 때는 여기가 19 플러스 6 루트 10이었다는 거. 자, 이 숫자의 특징은, 자, 분모랑 분자랑 자리를 바꾸면 이 아래식이 되고, 자, 보통 이렇게 가운데만 부호가 다르게 해서 유리화가 되는 편이에요. 자, 이번 강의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식이나 수 계산해서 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